클럽을 잡고 공 앞에 서면 몸을 일자로 세우는 게 첫 번째입니다. 몸을 일자로 탁 세워서 편안하게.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팔을 툭 떨어뜨려요. 팔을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먼저 뒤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. 힘을 주면서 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엉덩이를 뒤로 쭉 빼보세요. 이렇게 엉덩이를 쭉 빼면 등이, 등이 이렇게 지면으로 이렇게 기울여지는 거죠. 지면으로 기울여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뺄 때 오리궁둥이를 이렇게 하면서 뺄 필요는 없는 거죠. 그냥 편안하게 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서보세요. 쓴 상태에서 그냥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, 어, 상체를 땅 있는 대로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이게 되는 거예요. 기울이게 되면, 기울이게 되면은 몸무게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? 예, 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몸무게가 앞쪽으로 가는 게 가장 그 스포츠적인 자세면서 내추럴한 자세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일은 몸무게는 다 앞쪽으로 가 있죠? 그러면 여기 잠깐 저를 보시면은요, 허벅지를 살짝 앞쪽으로 내밀면 됩니다. 살짝 앞쪽으로. 예, 살짝 이렇게 앞쪽으로. 이게 자세 끝이에요.
올바른 어드레스 자세는 클럽을 잡고 공 앞에서 몸을 일자로 세운다. 그대로 상체만 앞으로 기울인다. 상체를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허벅지만 앞으로 나오게끔 무릎을 굽힌다.